언어와 문법은 컴퓨터 언어, 뭐 C, C++ 또는 Java, Python 이런 등등의 고급 언어를 대상으로 하는 거고, 그 고급 언어에 대한 문법을 기술하는 그게 이제 뒷부분에서 할 일인데요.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만 할게요. 만약에 어떤 파스칼 언어가 있다고 하자. 파스칼 언어에 모든 문장들을 기술하려면 복잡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상수 정의문 부분만 문법으로 기술해보자. 그러면 이제 이 파스칼 언어의 상수 정의문은 항상 또 파스칼 언어의 특징이 상수 정의문은 const라는 키워드로 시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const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on이라는 상수의 값을 true 값으로 줬고요. off라는 상수의 값을 false라는 값으로 줬고요. epsilon이라는 상수의 값을 1.0 마이너스 10의 마이너스 10승으로 줬죠. 그리고 그 각각 각 상수, 여기서는 상수 3개를 정의한 건데 각 상수 3개들은 세미콜론으로 구별을 하고 있고요. 세미콜론으로 이런 형태. 이런 형태에 대해서 이제 문법을 기술하기 위해서 우리가 문법을 배우고 있다는 거죠. 뭐 파스칼은 조금 생소하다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알고 있는 C 언어의 정수 선언 부분만 본다면 정수 선언문 부분은 int라는 키워드로 시작해서 여기 identifier가 오죠. 변수 이름, 변수 이름, 콤마 또 다른 변수 이름, 콤마 변수 이름 이렇게 콤마 콤마 콤마로 변수 이름을 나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미콜론으로 끝나고요. 물론 정수 선언문은 이렇게 정수 선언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또 다른 이렇게 정수 선언문이 올 수가 있고요. 어쨌든 이런 형태의 문장들을 기술하기 위해서 우리가 문법을 배우고 있는데요. 뭐 조금 더 이제 실용 현실적으로 그 미니 파스칼 언어의 그 문법의 예를 보고 있어요. 미니 파스칼 언어는 지금 화살표 대신에 콜론 콜론 equal이라고 표시를 한 거고요. 자, 콜론 콜론 equal을 모두 다 화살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살표 왼쪽에 여기서 non 터미널이 한 개가 있는데 non 터미널 대문자 하나로 쓴 게 아니죠. 프로그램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썼잖아요. 이게 non 터미널인데요. Non 터미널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 angle bracket 사이에 이름을 붙여줘요. 그래서 프로그램이라는 non 터미널은 화살표, 프로그램이라는 키워드, 이게 이제 터미널이 되는 거고요. 이 터미널로 시작을 해서 그 뒤에 identifier라고 하는 non 터미널이 저기 뒤에 기술되어 있을 거예요. 찾아보시면 어디 있을 텐데요. identifier 안 보이나요? 여기 있네요. 여기 identifier. identifier는 non-terminal이 오고요. 그 뒤에 세미콜론이라는 터미널이 오고 네, 블럭이라는 non-terminal이 오고 마침표라는 터미널로 끝나는 이렇게 생성 규칙 하나를 정의를 해본 거예요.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non-terminal은 정의를 했죠. identifier하고 block이라는 non-terminal에 대해서 정의를 해줘야 되죠. identifier는 조금 전에 여기 정의를 했고요. block이라는 non-terminal에 대해서는 block은 이게 콜론 콜론 equal 화살표라고 했죠. block은 variable part 요 뒤에 procedure declaration part, 그 뒤에 statement part 한 줄로 쭉 써줘야 되는데 readability를 위해서 다음 줄에 써줬을 뿐이에요. 하여튼 이 non-terminal 뒤에 procedure 변수 선언부 뒤에 procedure 선언부가 오고 그 뒤에 statement 문장부가 오는 그런 형태로 정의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 간단하게 파스칼 syntax를 문법 정의 방법에 따라서 소개를 해봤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간단히 소개를 한다면 뭐 adding operator는 덧셈 연산자는 화살표 플러스로 정의하거나 또는 마이너스로 정의하거나 또는 OR이라고 하는 터미널로 정의를 세 개로 했네요. 어쨌든 이렇게 정의한 예를 봤고요. 아, 이것에 대한 것을 웹에서 있으니까 이 URL에 클릭하시면 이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우리가 C 언어의 syntax를 이 URL에서 지금 가져온 건데요. 그러면 C 언어는 그러니까 시작기호가 맨 위에 있는 non-terminal 시작기호거든요. 아까 파스칼에서 시작기호는 이 프로그램이었죠. 시작기호. C 언어 이 syntax에서 이 문법에서 시작기호는 translation unit로 이름을 지었네요. 이것은 external declaration. 네, 아 이게 지금 EBNF 형태라서 중괄호가 있네요. 그건 나중에 얘기를 할 거고요. External declaration이라는 이 non-terminal들이 이 스타는 중괄호 스타는 0번 이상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external declaration을 보시면 function definition이에요. 함수정의 또는 선언문. 결국 C 언어는 어떻게 구성되냐면 요게 이제 external declaration이 함수 선언하고 선언문 둘 중 하나잖아요. 함수 선언 또는 선언문이 0번 이상 반복되는 그런 형태로 정의가 된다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C 언어는 구조가 어떻게 돼요? 함수들만 쭉 나열하면 돼요. 함수들만.
가장 간단한 것은 메인 함수 하나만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함수들만 나열한다고 했는데 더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함수와 함수 사이에 선언문들이 있잖아요. 전역 변수 선언하는 것 등등. 그 선언문 또는 함수들이 나열되는 그런 형태로 C 언어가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이 뒤에 것은 그것이고요. 네. 다음에 이제 지금 문법과 언어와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떤 문법이 어떤 언어를 생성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문법 G가 생성하는, 여기서 문장들이 string들이에요. String들. String 집합이죠. 문법 G에 의해서 생성되는 모든 string들의 집합이 그 언어 L이에요. 그래서 이 문법이 생성되는 모든 string들은 언어 L에 속해야 되고요. 또한 이 언어 L에 속하는 모든 string들을 문법 G에 의해서 생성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쓰여 있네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balanced parenthesis, 균형을 잡힌 괄호를 예를 들고 있는데요. 문법 G는 그 언어에 속하는 모든 string을 생성해야 되고 그 언어에 속하지 않는 string을 한 개라도 생성하면 안 돼요. 또 문법 G가 그 언어에 속하는 string 중에 하나라도 덜 생성하면 안 돼. 즉 문법 G에 의해서 생성되는 문장들의 개수가 n개라고 하자. 그럼 언어 L에 속하는 문장 string들의 개수가 n개여야 돼. 그래서 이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법을 기술하다 보면 이 언어에 속하는 모든 string들을 생성하다 보니까 불필요한 garbage를 한 개 더 생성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건데 마찬가지로 언어에 속하는 모든 string을 생성한다고 했는데 한두 개가 누락되면 안 된다는 거죠.